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신작 게임 클리어 리뷰는 팔십 년대 에스에프 액션 영화를 원작으로 제작한 테이온 제작사의 로보캅 로그시티입니다. 본 작품은 싱글 기반의 일 인칭 슈팅 액션 장르이며 플스파이브, 엑시엑, 엑시스, 피씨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일에 정식 출시를 했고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이번 리뷰 영상은 원래 만들 생각이 없었는데요. 본작의 출시일에 스타오션 투 리메이크가 같이 나오면서 제 관심사는 알피지 장르인 스타오션에 쏠렸습니다. 저희 채널을 많이 놀러오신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알피지 게임이기도 하고 또 이십삼 년 끝을 장식하듯 많은 게임들이 출시하면서 게임할 시간과 영상 만들 시간이 부족했거든요. 마지막으로 제가 게임을 플레이했던 경험상 미디어 원작을 두고 나온 게임들 같은 경우 원작의 명성만 믿고 출시했던 게임들이 많아 잘못하면 최근에 나왔던 다이의 대모험처럼 저에게 크나큰 똥 덩어리를 선사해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플레이 후기 영상으로 끝내려고 했는데 생각 외로 게임이 재미가 있더라고요. 영화 극한직업에서 나왔던 치킨 장면에서 왜 맛있냐고 어리둥절하는 모습을 제가 하고 있어서 살짝 당황했습니다. 근데 웃기게도 게임 초반 지역만 벗어나니 몇몇 아쉬운 점들이 계속 저를 힘들게 하면서 올해의 비추천 게임 리스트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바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본작의 리뷰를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로보캅 로그시티를 플레이를 해보니 어릴 적 우리가 비디오로 보던 로보캅이 생각날 정도로 원작을 잘 표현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게임 속 로보캅의 외형을 처음 보면 추억의 로봇 경찰이 떠올라 뭉클해졌으며 특유의 로봇 발소리가 움직일 때마다 스피커에서 울리고 범죄자들이 쏘는 총알들을 도탄시키는 금속 몸빵, 오른쪽 허벅지에 수납되어 있는 오토 나인 총기, 거기에 원작 영화 일 편과 이 편에서 주인공을 맡았던 피터 윌러 배우가 직접 목소리 연기를 하면서 더욱 원작 영화를 다시 보는 것 같았어요. 본작의 스토리 라인은 원작 영화를 재현한 게 아닌 천구백구십 년에 나온 로보캅 투와 천구백구십삼 년에 나온 로보캅 쓰리, 이 영화들 사이에 벌어진 스토리를 그리고 있는데요. 스토리 자체는 평범하며 중반부에는 지루한 감이 있지만 원작 영화를 좋아해서 몇 번씩 봤던 분들이라면 좋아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참고로 아는 동생한테 시켜보니 블랙 유머 가득한 라디오 광고를 듣고 좋아했습니다. 영화에서 나오던 광고들이 생각난다면서요. 사실 저도 좋았던 부분이 있지만 이 부분은 스포일러라 참을 수밖에 없네요. 암튼 영화 이 편에서 등장했던 환각제인 요크가 아직도 디트로이트시에 판을 치는 상황을 보여주며 본격적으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본작은 일 인칭 슈팅 액션 장르의 게임이지만 단순 화끈한 슈팅 액션만 추구하는 게 아닌 알피지 요소들도 게임 속에 녹여놨습니다. 일단 챕터마다 범죄와의 전쟁을 하는 메인 퀘스트와 치안 따위 내다 버린 디트로이트시에서 발생한 여러가지 사건들을 처리하는 서브 퀘스트가 있습니다. 디트로이트시는 원작부터 막장 도시로 유명한데 메인과 서브에서 그 부분에 대해 잘 표현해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괜찮았던 부분이었어요. 특히 극 초반 퀘스트에 등장하는 파란색 선크림을 보면 로보캅 영화를 다시 보고 싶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메인과 서브 퀘스트를 진행을 해서 얻은 스킬 포인트로 로보캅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쭉쭉 올리다 보면 자동 회복 기능이라든지 몸빵으로 총알을 튕겨 적들이 녹아버리는 보너스 기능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로보캅의 기본 총기인 오토 나인은 게임 초반에 타격감 좋은 권총에 불과하지만 게임 맵마다 숨겨져 있는 보드와 칩셋을 찾으면 총의 성능을 대폭 올릴 수 있으며 영화처럼 연발로 총을 쏠 수도 있으니 게임을 하는 내내 잘 탐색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로보캅과 총을 업그레이드하다 보면 점점 먼치킨이 되어가는 걸 볼 수 있는데 기본 무장인 오토 나인으로 에드 투오나인과 맞다이를 까는 비범한 로보캅의 모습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서 중간 정리를 해보면 원작 영화 설정을 게임 속에 잘 표현했고 FPS 장르와 약간의 알피지 요소가 섞여 있어 메인과 서브 그리고 성장 콘텐츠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특징들이 있다고 칭찬의 말을 했는데요. 근데 게임이 마냥 칭찬만 나올 수 없죠. 제가 본작을 플레이하면서 느낀 아쉬운 점들을 몇 가지만 뽑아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원작을 대상으로 한 오프닝 영상이 없다는 겁니다. 굳이 필요하냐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원작 영화를 봤었던 저로서는 전혀 문제가 안 되지만 원작을 잘 모르는 분들에게는 문제가 된다고 봅니다. 공권력보다 폭력이 넘치는 도시의 배경과 알렉스 머피가 로보캅이 된 경위에 대해서 짧게나마 오프닝 영상으로 보여줬더라면 원작의 기본 설정 지식을 습득할 수 있잖아요. 물론 원작이 유명하니 생략한 것으로 생각이 들지만 영화 로보캅 일 편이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개봉을 했고 현재는 이천이십삼 년에 끝이 보이는 시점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원작을 모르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 제작사에서 너무 섣부른 판단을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면 구매층을 삼십에서 사십 대로 봤을 수도 있고요. 사실 저도 초반부터 나오는 요크의 존재로 영화 이 편 이후의 스토리라고 예상을 했지 그거라도 안 나왔으면 정보를 찾아봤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 시작부터 다짜고짜 전투를 하기보다 최소한 컷신 형태로 배경에 대한 설명을 해줬다면 원작을 아는 분들에게도 원작을 모르는 분들에게도 본작의 스토리 이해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요? 두 번째는 원작 재현을 잘한 로보캅입니다. 이게 왜 문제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로보캅의 움직임이 영화에서 어땠나요? 뛰어다니지 않고 묵직하게 걸어다녔죠. 게임에서도 그걸 정말 잘 재현해줬으며 덕분에 느린 이동 속도로 속이 터집니다. 영화에서 범죄자들을 소탕하는 중에도 로보캅은 유유자적 걸어서 이동을 하니 충분히 원작 재현을 잘했다고 볼 수 있지만 그건 앉아서 로보캅 영화를 볼 때 이야기고 게임은 직접 로보캅을 움직여야 하잖아요. 그나마 등장하는 적들의 에이아이가 단순한 편이고 적들과 교전하는 공간이 넓지가 않아서 힘들지 않게 전투를 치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브퀘에서는 상황이 달라지는데요. 왜냐면 엔피씨들을 찾아 뛰어다녀야 하거든요. 서브퀘는 주로 경찰서와 디트로이트시에서 엔피씨와의 대화를 통해 진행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디트로이트시의 크기가 너무 작아 초반에는 상당히 불만이 많았는데요. 중반 이후부터는 답답한 이동 속도 때문에 도시의 크기를 작게 제작을 한 제작사한테 살짝 고마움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물론 서브퀘들이 재미가 있었다면 그나마 위안을 삼을 수 있었겠죠. 서브퀘들의 내용은 빈부격차가 극심하고 범죄가 판을 치는 디트로이트시의 모습을 담고 있어 이 부분만큼은 정말 마음에 들었지만 그걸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는 패턴들이 반복적이기에 느린 거북이를 이리저리 움직여 서브퀘에 도착해도 반갑기보다 지겨운 마음이 훨씬 컸습니다. 암튼 느린 이송 말고도 원작을 잘 재현한 부분은 권총 한정과 강력한 금속 몸빵으로 범죄자들을 소탕하는 히어로의 행동인데요. 덕분에 게임의 전투가 너무 단조롭습니다. 그나마 초반에는 체력이 낮고 공격력도 낮아 느린 뜀박질로 기둥 뒤로 숨어 총알을 피한다든지 맵 주위에 뿌려져 있는 체력 아이템을 얻으러 돌아다니며 죽은 적들이 흘린 총들을 써보기라도 하는데요. 중반부터는 로보캅 몸빵과 체력이 비약적으로 좋아지고 적들이 흘린 웬만한 총보다 기본총이 더 좋아지게 되며 후반에는 높은 피통과 튼튼한 방어력의 자동 회복 기능, 쉴드 스킬, 적들이 쏜 총알 반사와 같은 기능으로 무장하고 기본 총을 마개조하여 연발 기능과 자동 장전 기능으로 탄창도 갈지 않고 미니건 마냥 총알을 쏘는데 그냥 밀고 들어가는 게 편하지 않겠어요? 거기에 앉거나 점프를 하는 액션이 없다 보니 더욱 단조롭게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작사도 그걸 알아서인지 메인퀘 중간에 범죄자를 요단강으로 보내는 숫자로 로보캅과 같은 편이 대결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꼭 오락실 게임을 하는 느낌이 들어 솔직히 재밌게 진행을 했네요. 다만 이렇게 변조를 준 구간은 딱 두 곳뿐이라 경찰차를 타고 범죄자를 추적한다거나 보스전을 더 추가하는 등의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구간을 더 넣었더라면 단조로운 느낌을 많이 상쇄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부족해 많이 아쉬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불안한 퍼포먼스입니다. 본작은 최신 게임 엔진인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썼는데요. 개인적으로 고인 빗물에 반사된 도시 표현이 좋았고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생기는 시간의 흐름으로 디트로이트시를 비추는 광원의 변화가 좋았어요. 다만 배경과 광원에 힘을 쏟은 그래픽에 비해 표정은 사치라고 생각하는 인형과 같은 엔피씨들과 딱딱한 움직임으로 우리를 반겨주는 적들은 로보캅과 비교를 한다는 게 민망할 정도이기에 게임하는 내내 불균형한 그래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플레이하는 동안 보여주는 컷신 연출들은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게임이 맞나 싶었습니다. 꼭 출시한 지 십 년이 넘은 게임으로 보였어요. 그래도 원작 영화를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원작에서 빠져나온 듯한 로보캅의 외형과 모션, 그리고 실제 배역을 맡았던 피터 웰러의 목소리는 웬만한 단점들을 다 씹어먹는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로보캅 게임에서 로보캅만 잘 나오면 되죠? 그런데 문제는 저 와중에 그래픽 퍼포먼스가 불안한 겁니다. 게임 그래픽 분석으로 유명한 디지털 파운드리 채널에서 본작의 콘솔 버전 퍼포먼스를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품질 모드는 천사백사십 피에 삼십 프레임으로, 성능 모드는 천팔십 피에 육십 프레임으로 구동이 됩니다. 그런데 옵션에서 어떤 그래픽 모드를 선택을 했건 교전 중에 적들이 많아지고 유혈 표현이 많아지면 화면이 뚝뚝 끊기는 걸 실시간으로 느낄 수 있어요. 배경과 어울리는 높은 그래픽 품질의 적들과 교전을 했다면 프레임이 떨어지는 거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만 적들과 엔피씨의 품질을 보면 딱히 이해가 안 되실걸요? 여긴 제가 성능 모드로 게임을 즐기다가 신기해서 따로 녹화를 뜬 장소입니다. 정말 작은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화면을 돌리면 저렇게 화면이 끊깁니다. 저기에 뭐가 있기에 저렇게 끊기는 걸까요?
암튼 제가 방금 배경 그래픽이 좋다고는 했지만 상대적으로 좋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본작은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사용한 게임인데 솔직히 제 눈에는 동시대의 다른 게임들보다 높은 수준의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다고 전혀 생각이 들지가 않습니다. 저는 그래픽 전문가가 아니기에 본작에서 쓰인 최신 그래픽 기술들이 무엇인지 전혀 모릅니다. 이건 게임을 구매하는 한 명의 유저로서 말씀드리면 게임 속에서 엄청난 연산을 돌리는 기술이든 그걸 단순 눈속임으로 때우는 기술이든 제 눈에 좋다고 느껴지면 된다고 생각해요. 거기에 퍼포먼스까지 훌륭하면 더욱 좋겠죠. 그런데 최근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쓴 게임을 보면 화면빨에 비해 사양이 너무 높다 보니 피씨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콘솔 기기에서는 좋은 퍼포먼스를 대체로 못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했던 로드 오브 폴른의 콘솔 퍼포먼스는 움브랄 시스템과 오픈 월드로 인해 이해가 가지만 로보캅 로그시티는 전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본작의 클리어 리뷰 내용을 아주 짧게 요약하라고 하면 로보캅에 진심 몰빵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게임에서 표현된 robocop 외형과 움직임은 원작 영화를 다시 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원작에서 단편적으로만 볼 수 있었던 범죄의 도시인 디트로이트시를 직접 돌아다니며 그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로보캅을 통해 느껴볼 수 있다 보니 어릴 적 원작 영화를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상당히 좋은 경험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스포일러 문제로 인해 언급은 안 했지만 정말 원작의 뽕만큼은 제대로 느낄 수 있거든요. 다만 제가 언급한 아쉬운 점들로 인해 남들에게 추천하기 많이 힘든데요. 특히 원작 영화를 안 보면 재미가 반감되는 점에서 로보캅 영화들을 보는 게 반강제라는 점. 아, 리부트 영화는 안 봐도 됩니다. 저런 외도는 보지 않는 게 좋아요. 답답하고 단조로운 게임 진행 스타일. 마지막으로 콘솔에서 많이 뒤떨어지는 퍼포먼스로 인해 더욱 추천을 하기 힘든 게임이었습니다. 만약에 본작을 하고 싶으시다면 꼭 할인할 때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게임 클리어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